생각보다 되게 쬐끔
응. 고고싱! 안녕해줘. 안녕. 임수안, 아 뭐야. 저희 지금 에사우이라에서 임수안으로 가려고 어젯밤에 예약 약속 잡아둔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 아, 열 시 사십 분. 여기 만나기로 한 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올지 안 올지 잘 모르겠어요.
오겠지?
갑식이가 다른 택시기사분이랑 임수안까지 가는 거 딜 해보려고 더 저렴하게
야, 그 아저씨 사기꾼이야.
막 물어봤는데 그 아저씨가 오백을 불러가지고 우리 삼백에 예약해놨다 이랬더니 그 아저씨가 어, 그 아저씨 안 올 거라고, 예약해둔 아저씨 안 올 거라 그랬대요. 임수안까지 가는 교통이 딱히 없어가지고 거기가 엄청 작은 동네여서 다른 막 교통수단이 딱히 없나 봐요. 근데 막 파도도 되게 좋고 서핑하는 외국인들이 좀 가는지 택시가 또 간다는 것 같아서 과연 갈 수 있을 것인가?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럼. 딱 사기만 생겼잖아.
응. 택시가 아주 딱 제 시간에 맞춰 왔어요. 택시 완전 넓어.
너무 아깝다, 뒷자리.
어. 이거 쉐어해서 갔으면 진짜 싸게 갈 수 있었을 텐데.
시외에서 가면 사백 줘도 돼. 사백 주고.
어, 해도 훨씬 싸게 갈 텐데. 가, 거길 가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었어. 차가 급 작아졌어요. 아까 그 차는 너무 사치스러웠어. 너무 좋은 차였어. 도착했어요. 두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은데.
마을이 근데 진짜 조용한 것 같기는 해. 한눈에 딱 보이고 마을 전체가. 여기 딱 정말 서핑하는 사람들 외국인밖에 안 보였어. 현지 사람이라. 저희는 호스트가 여기 근처 어디 좀 나가 있다고 기다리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기다릴 거예요, 길에서.
숙소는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던데.
응.
화장실도 되게 생각보다 넓고.
우리 숙소 호스트가 운영하는 서핑샵이에요. 여기서 아마 빌릴 것 같아요.
All this part, all this place.
음.
Only this not, this rooms not. And no big wave, like one meter, no more, no more than one meter.
For the beginner.
For the beginner works good. Sometimes it's not good for the beginner because
너네 왜 따라와? 우리 숙소. 부엌 있고 거실 있고. 거실이 지붕이 엄청 높아요. 그리고 여긴 지금 화장실인데 갑식이가 쓰고 있고 방. 또 이쪽에도 있는데 저희는 이쪽 방. 그리고 손님이 또 없는 것 같아요. 어, 우리 둘이서 에어비앤비처럼 여기를 다 쓰는 것 같아요. 부엌도 되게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숙소 되게 저렴하게 잘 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있을 예정인데 짠! 어, 오늘은 진짜 바람 하나도 안 부네. 아침에 원래 갑식이랑 같이 서핑하기로 했는데 늦잠을 자는 바람에 갑식이 서핑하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에사우이라 파도가 좋으면 거기서 계속 있으려고 했는데 거기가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일로 더 들어왔어요. 갑식이가 어딨지? 지금 물이 차는 시간이어가지고 좀 있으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찾았어요, 갑식이. 저 보라색.
나 못 찾으면 어떡하려고 그냥 왔어.
왜 더 하지? 나왔어?
아닌데.
어땠어? 왜?
좋은 파도는 많은데 내가 잡을 수 있는 건 없더라고.
왜?
모르겠어. 아직 여기 잘 모르겠어.
사람들 엄청 많다, 근데.
어. 그래서 엄청 부딪혀 막 사람들이랑.
아, 그래? 되게 그래도
만만해 보여?
해안이 되게 넓어서 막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어. 응. 좋은 자리는 또 정해져 있으니까.
아, 만신창이 값이.
어, 하나도 제대로 못 잡았어.
왜?
안 되더라고 잘 마음처럼.
의욕이 앞섰구나. 어떡해.
그거 상황에서
그 노점,
사람이 없어 근데.
그러니까 문은 열려 있는데 사람이 없네. 숙소가 와이파이가 안 돼서 와이파이 되는 식당을, 식당을 찾아왔어요. 아, 사람 있네.
아, 여기 있네.
이건 참치 샌드위치랑.
닭고기 타코스.
근데 여기 분위기 자체는 되게 좋은 것 같아. 에사우이라보다 좀 조용하고 그냥 진짜 서핑만 하러 온 사람들만 오는 마을인 것 같아.
음,
아무것도 없고, 음, 그냥 진짜 서핑만 하러 오는 거?
진짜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되게 조용해서 너무 좋아.
에사우이라도 사람 많았는데.
거긴 관광지야. 음. 거기도 서핑 많이 한다곤 하는데 여기가 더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서. 또 서핑을 하러 갑시다.
응.
너무 추워서 가고 싶지 않은데 돈 아까우니까 간다. 고싱.
안녕. 오늘도 사람이 많네요. 여기가 저 안쪽에서 타고 나오면 이 분 삼십 초 정도 쭉 타고 나올 수 있대요. 어때? 며칠 더 타면 더 잘 탈 것 같아?
오늘은 이제 조금 괜찮아졌어.
어, 파도 맛을 느꼈어?
한 번 느꼈어. 그마저도 한 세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 그 파도에.
아, 그 파도에?
<laughs> 어.
오늘은 파도 별로 안 높았어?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들어갔던 시간이 되게 좀 들어가면 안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
아,
엄청 위험할 때 들어갔던 것 같아.
아,
그래서 오늘 아침에 너 만약에 봤으면 너도 어 이것도 만만하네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약간 좀 높아졌는데 딱 아침에 완전 간조일 때 들어가면 너도 그렇게 겁내진 않을 정도의 모습이지.
어, 어. 나는 일어설 줄도 모르는데 그 위험한 시간에 <laughs> 들어갔구나.
그러니까 나도 그걸 모르니까 그냥 너를 데리고 간 거지.
내 키보다 더 높은 파도가 나를 덮치는. 이 층에 있나 본데.
여기서 먹을까?
어? 루프탑 레스토랑이네요. 타코 시켰어요. 가장 무난한 타코.
맞.
응. 어, 얘 뭐야?
발굽도 없어.
그냥 자기 발이네.
음.
얘 왜 풀려서 저렇게 돌아다니지?
아니 저기
어? 이상한 소리 냈어. 밥 먹으러 왔어요.
저
이 동네 최고의 피자 맛집. 호스트, 우리 숙소 호스트가 알려준 피자 맛집에 왔어요.
구글 평점도 되게 높아.
어. 근데 여기 지금 공사 중이어서 안에 자리가 없어. 밤에는 여기 그 외국인들로 완전 미어 터져요. 자리가 없어.
어, 저 아저씨 따뜻하게 입고 다닌다.
그러게.
Is it a potato?
감자 진짜 고구마 같기도 하고.
접혀 있었어.
여기가 바람이 진짜 엄청나게 불어. 엄청나게. 그리고 여기 막 모래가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그렇게 춥고 이런 날씨는 아닌데 해도 되게 뜨겁고 근데 바람이 차가워서 반팔을 입고 다닐 수가 없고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어요. 이거 거의 하루에 세 개씩은 먹는 것 같아.
아, 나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 아, 이틀 동안 막 추위에 벌벌 떨었더니. 어, 허리 아파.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
감자 채전.
오.
채 써는 게 너무 어렵다, 근데. 칼은 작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칼로 채 못 썰 것 같은데?
손가락을 채 썰 것 같아.
불도 너무 어둡다.
음. 아니, 괜히 이 메뉴를 택한 것 같아. 그냥 갑자기 감자채 볶음이 될 수도 있어.
감자튀김이 됐네?
어, 그 밀가루가 없으니까.
음. 색깔 되게 예쁘다.
이거 근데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아나?
아홉 시 사십구 분. 간조 시간에 맞춰 서핑을 하러 가는 감식이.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나름 되게 따뜻하다. 바람이 안 부니까.
어. 오늘 감식이 <laughs> 파도 타는 것 좀 보여주는 건가? 그런가?
찍을 수 있겠어? 너무 순식간이야, 그런 게 보통.
<laughs> 그러니까 빨간색 수트를 입으라고. 음.
다 막 들어가네.
어, 다들 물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네.
큰일 났네. 어,
지금 딱 간조 시간이라서.
아, 한 시간 남았어, 지금.
어제 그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마 오늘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아.
나는 어제 그제 다 들어갔는데.
바보라서. 보드를 가지러 왔다.
아니,
물에 들어가는 심정이 어떻습니까?
죽겠지. 오늘도 여전히 죽겠지.
고고싱! 저는 팔이 짧아서 저거 옆으로 못 들어요.
은정이는 머리 위에다 하면 되잖아.
어, 머리 위로 들어야 돼. 그리고 너무 무거워, 내 팔로는.
숏보드를 배워야겠네.
<laughs> 숏보드는 근데,
정말 요렇게 들고 다니던데.
숏보드는 근데 너무 파도가 거칠어서 안 돼. 토끼냥이들도 있네.
너무하다 진짜 다들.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그니까.
이따 가면 훨씬 많아질 텐데.
점점 많아질 거야 지금.
응. 아, 배들도 나가네.
바람도 안 배들도 나가네.
어. 배 나가는 거 처음 본다. 여긴 배도 들어가네. 안녕 해줘. 안녕. 여긴 뭔가 단체로 있는데. 집으로 갑니다. 갑시기는 아마 한 두어 시간 더 타고 올 것 같아요. 저도 파도가 약한 날 서핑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하기로 했어요. <laughs> 갑시기도 좀 제가 들어가면 저를 또 막 봐주고 이래야 되니까 그냥 혼자 여기 또 올 일 없고 오래 있는 게 아니라서 저는 숙소로 갑니다. 어우, 냄새.
왜 이렇게 길가에 똥이 많지? 낙타있어. 그래서 동네에 이렇게 똥이 많았구나. 밥 먹으러 왔어요.
그냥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키고 이것도 시킬까?
응.
세 개?
너무 많지 않을까?
그래도 백이 안 돼, 어차피.
여기 밥집들의 특징은 이 바깥쪽에 테이블이 다 바깥을 보고 있어요.
응.
사람을 구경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
이거 뭐 같아?
뭐? 골뱅이. 와이파이 해독 중이에요. 민트를 먼저 넣고.
응.
왜?
트림했는데 거기다 대답을 하면 어떡해.
높이. 여긴 이렇게 거품 내서 먹는 걸 좋아한대요.
아, 민트 향 엄청 세다. 어.
쎄?
응.
어우, 세다. 세탕 넣을래.
반 쪼개서 먹어.
왜?
반은 너무 많잖아. <laughs> 지금도 아빠 숟갈로 한 숟갈 넣는 거야.
그래서 두 덩이 준 것 같은데? 음, 넣으니까 이거 좀 가라앉아. 민트 넣은 게 흘렀다. 동네도 작아서 여기 딱 동양인 한 번 돌아다니면
다 기억해.
다 알 것 같은 그런 동네예요.
물에서도 그러는 것 같아. 나한테 인사를 하는 거 보니까.
다 너 알아보지? 응. 동양인 한 명밖에 없으니까.
난 다른 애들은 잘 기억 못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숙소에 외국인 세 명 있는데 그 얼굴도 기억 못 하는데 걔네들 우리 보면 막 인사하잖아. 솔직히 구분이 안 되는데 너무 다 외국 애들밖에 없어가지고.